승아 맞니? 윤승아 핸드폰 맞죠?
아, 언니, 안녕하세요. 네, 이거 제 폰번호 맞아요.
아, 맞구나. 야, 너 가게에 목도리 두고 간 거 알아?
아, 맞다. 어쩐지 목이 허전하더라 했어요, 언니.
우리 점심 먹는 자리 알지? 의자 위에 빨간 게 있어서 보니까 네 목도리더라고.
그거 알려주려고 연락하신 거예요? 너무 고마워요, 언니.
야, 너 비꼬는 거 아니지?
에? 네?
회사 마쳤는데 사주가 톡했다고 젊은 꼰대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, 너?
아, 언니, 그런 거 아니에요. 우리 가게를 떠나서 친하게 지내자 했잖아요.
그래, 나도 장난 한번 쳐본 거야. 놀랐으면 미안.
그리고 안 그래도 저 언니한테 연락하려고 했었는데.
왜?
아까 마칠 때쯤에 손님한테 콜 왔었잖아요. 그거 아무도 안 받으려고 하던데? 왜 그런 거예요?
아, 난 또 뭐라고?
양파 떴다, 양파다. 배달 오빠랑 다들 그러던데. 양파가 뭐예요?
아, 언니 오빠들이 애기한테 나쁜 본 보여줬네. 너 사장한테 꼰지르면 안 된다.
당연하죠. 저 그런 애 아니에요, 언니.
우리 가게에 어쩌다 한 번씩 뜨는 진상 있어. 양파라고.
진상 손님 같은 거예요?
어, 어찌나 까다롭고 지랄맞게 구는지 다들 그 여자 전화는 무조건 피하고 보잖아.
아, 어쩐지.
원래는 우리가 처리하는 게 맞는데 하도 전화 안 받으려고들 하니까 사장님한테 불려서 엄청 혼나고 그랬거든. 아, 근데 몰라. 난 차라리 잘리고 말지. 그 여자 주문은 절대 안 받을 거야.
어떤 손님이길래 그래요, 언니? 심해요?
너도 겪어보면 알 거야. 가스라이팅이 뭔지 그녀 때문에 알았다니까?
헐. 근데 왜 양파라고 그래요?
양파 타령이 쩔어서 그래. 너도 겪어보면 알 거야.
어, 무섭네요. 그리고 정확히 일주일 뒤였습니다. 그 손님, 양파에게서 전화가 온 건. 늦게 받아 죄송합니다. 주문 도와드릴까요?
안녕하세요. 주소 불러드려요?
번호 저장되어 있습니다, 손님.
네, 그래요. 짜장면 두 그릇 주문하고 싶은데 괜찮죠?
네, 맛있게 만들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
잠깐만요. 양파 많이 주세요.
양파요? 아, 네. 많이 넣어드릴게요.
여긴 항상 양파가 적더라. 내 말 뜻 알죠? 양파 좀 많이 넣어줘요, 그러니까.
네, 양파 많이 넣어드릴게요.
하, 그러니까 양파 많이 줘야 해요. 꼭이요. 사장님한테 말해줘요. 양파 많이 달라고. 이번에도 적게 주면 돌려보낸다고.
네? 아, 네, 알겠습니다. 양파 꼭 많이 넣어드릴게요.
그러니까 짜장면 안에도 양파 듬뿍 넣어줘요. 알겠죠? 저번처럼 안 넣지 말고요. 내 말 이해했어요? 그러니까 양파 좀 팍팍 넣으라고요. 양파 비싼 것도 아닌데 뭘 그리 아껴요?
네, 알겠습니다, 손님. 짜장에도 양파 듬뿍 넣어드릴게요.
네, 빨리요. 배고프니까 면 불게 하지 말고 빨리.
와, 미친 양파년. 진상 맞네, 진짜. 그리고 정확히 한 시간이 지났습니다.
어이, 후배님. 잘하고 있나?
어, 언니, 몸은 좀 괜찮으세요? 확진이실 줄이야. 그거 걸리면 입맛도 없고 그렇다던데.
안 그래도 맛이 안 느껴져서 죽을 맛. 엽떡 먹는데 이게 엽떡인지 케첩 맛인지.
어, 어떡해, 언니.
아, 나야 일주일 버티면 그만이지만 너가 걱정이다. 아직 혼자 하기 힘들 텐데. 정신 없지? 괜찮아? 콜 받는 거 많이 힘들지 않아?
괜찮아요. 요즘 거의 배민이니까 뭐. 그리고 저 오늘 좀 뿌듯해요, 언니.
뭐가? 뭘 했길래?
언니, 양파 기억하시죠?
어? 그 진상한테 전화 왔어? 배달 오빠나 사장님한테 넘겨주면 돼.
아니요? 제가 주문받았는데요?
왜? 내가 번호 알려줬지? 그 번호로 전화 오면 받지 말랬잖아. 감당 안 되는데.
우리가 왜 전화를 피해요? 그렇게 피하면 자기가 왕이라도 된 줄 알고 더 설칠걸요? 그래서 그냥 받았어요, 언니.
아고, 너 괜찮아? 쌍욕 듣고 그런 거 아니야?
그런 거 전혀 없었는데요. 생각보다 별거 없더라고요.
그랬어? 양파가 웬일이냐?
아, 하긴 후반부에 양파 많이 달라고 양파 타령 오지게 할 땐 제정신 아닌 것 같긴 하더라고요. 그거 말고는 별거 없었어요, 언니.
어, 정말? 저, 잠깐만. 어?
저 통신사에서 일해봐서 그 정도 진상은 일도 아니에요. 앞으로 그 여자한테 전화 오면 제가 다 받을게요.
그 여자가 양파 많이 달라고 했다고? 진짜?
네, 별명값 하더라고요. 심지어 짜장 소스에도 양파 듬뿍 넣어달라는데 진짜 웃겨서.
야, 빨리 신고해. 그 집에 경찰 보내.
네? 그게 무슨...
너 몰랐어? 그 여자 양파 많이 달라고 해서 양파가 아니야. 항상 양파 빼달라고 지랄해서 양파라고.
네? 아니...
그 여자 양파 알레르기 있어.